아이씨.
에이, 저 탱크였는데, 아.
잡았어. 한 명 더 온다.
<clears throat>
아, 있다, 있다. 또 있어, 또 있어. 됐어, 됐어.
오늘도 메딕을 연습해야지.
와우. 또 있다, 또 온다, 또 온다. 이퍼 던져야지.
좀 더 앞에.
아, 오케이. 아이, 정말.
아우, 뭐야. 이 춤이 왜 풀려.
나이스. 전진하죠? 네, 다.
채우고 가세요.
네?
안 채우셔도 돼요?
네.
가서 채울까요?
네, 어차피 걸어도 돼요. 저기 있다. 아, 요즘 마우스 이렇게 밀리지? 안쪽에 있다. 안쪽에 있어, 안쪽에.
탱크 전방 옵니다.
네.
나온다, 나온다. 나이스. 한 명 더, 한 명 더.
자, 어, 탱크 들어와요.
네.
아.
아.
언제 벌써 넷이나 죽였지?
아, 문제가 털리면 안 되는데. 아.
안 넘어지시나요?
어, 왜, 왜,
타겟님하고 레이브님?
웬 탱크지? 아, 나 넘어갔다가 다시 돌아와져요.
아, 그래요?
어, 저, 저 하면서. 나 아까 넘어갔었는데 다시 돌아왔어.
오케이.
한 번 더 시도해볼게요. 탱크다.
잡았어요.
아, 얘 너무 이상한데? 어디까지 가는 거야?
어, 내가 죽는다고요.
아우, 저 탱크 터트려야죠.
나.
오, 너무 무섭네. <clears throat> 자, 여기 먹을게요.
네.
음.
아, 졸라 많다. 아, 실망.
헐, 왜 안 터지지?
실망. 매우 실망.
아휴, 초보니까요, 뭐.
제가 여기 낚, 낚시합니다, 제가.
초보님 빨리 저한테 부활해서 저거 좀 잡아줘요.
빵!
에이에이 좀.
네.
빵! 아, 진짜. 서보민 나와서 십 퍼센트 안 나왔어.
아, 간다, 간다. 빠진다. 아, 어, 어그로 안 끌리나. 아, 소음기라, 씨.
올 겁니다.
바깥에 개미 하나. 어.
배 너무 위험하네. 배 너무 너무 위험하다.
에이에이 오네요.
나온다, 온다.
아이씨.
아, 십 초 본 것 같은데? 아, 뒤에.
봤으면 쐈죠?
아. 거기 개미 둘 있어요.
나온다, 나온다. 나이스.
터뜨렸습니다.
터뜨렸다.
나이스 샷.
두 명, 두 명, 오케이.
아, 파스텔 우유가 옛날 그 맛이 안 나지. 아.
어, 안 나, 안 죽었어.
살릴게요.
나이스 잡았어요. 잡았어. 아, 밀리는데 여기 때문에.
어, 어디야?
델타 가나요?
델타 델타. 에이.
초보님이 처리하시겠지?
저분 정면으로 달려가. 대기요. A가 도망치고. 한 명 더. Nice.
다운.
Nice. 에코. 저기 있다. 아, nice nice.
어, 살아있는데? 둘.
두 명, 두 명. 한 명 더, 한 명 더, 한 명 더.
딸피, 딸피.
처리. 저 가운데 있을게요.
처리 끝난 것 같은데? 우측에.
네, 끝났어. 뭐 있다, 또 있다.
우측에, 우측에, 우측.
돌아, 돌아온다, 돌아온다.
스파 찍었어요.
네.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어우, 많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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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어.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갑자기 이렇게 많아졌냐?
어디야?
이때 앞에 하나. 들어와요.
아,
아, 나도.
아이.
여기 낚시하기 진짜 좋지.
어, 뭐야.
오늘처럼 에임이 떨어지지가 않아.
가장 마음이 앞서지.
뒤에 장비 붙었어요, 알라리.
반대편 쪽에 있다.
타계님도 죽으시면 한번 넘어와 보세요. 넘어와지나?
올라온다.
어, 에코 많다. 이거 심한데?
아는데?
잡았어, 한 명 더.
아, 바깥쪽에, 아, 죽었구나.
봤어, 봤어, 봤어.
아, 나 여기 둘러싸였어요.
유지, 유지, 유지. 티티티티티. 티티. 안 와?
라브와요, 라브.
왜 안 와? 펑.
샷,
아, 아이고.
아, 너무 많다. 이게 씨포 낚시하기엔 너무 많다.
네, 너무, 너무 많다.
보니까 지금, 아, 다 밀었구나. 아우. Nice. 펑.
아,
아, 섬광탄이 떴어.
있었어.
아, 미치겠다.
있는 걸 알면서 살아났어요.
미안해요, 내가 살렸어.
알아야지.
디디디디. Nice. 또, 또, 또.
어, 아래, 다운.
시간, 시간. 다운. 한 명 더, 한 명 더. 죽였어.
샷.
아, 디디디디디디. 거기 깃발, 깃발, 깃발. Nice, 잡았어.
일 층, 아, 지하에 있습니다.
아, 뭐야, 씨, 뭐야, 이거. 아, 이거 많이
뭐야, 어디 쏘는 거야?
하, 많이 온다. 아, 바깥에 있다.
어어어.
아,
아, 지하에도 있네요.
한 명 더.
우와!
바깥에, 바깥에.
그 정신을 못 차리겠네.
죽었어요. 아. 조심하세요. 어, 거기, 거기. 많다, 많다, 많다. 손이 많아요.
뒤에 라브, 수근이 뒤에 라브.
라브, 라브.
네네네.
아, 씨, 아. 아, 진짜.
지하에서도 올라와요, 지하에서.
지금 지하로 들어왔어요. 어.
조심, 조심. 내 반대쪽 두 개 가야 돼요.
잡았고요.
어, 밑에 하나 있어요, 앞에. 뭐 올라와,
봤어요. 밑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바로 있어.
어, 수류탄 들어왔어.
어, 수류탄.
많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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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낚시, 낚시.
아.
일포 낚시.
그럼 찰리 도와줄게요.
뭐야?
<clears throat>
어, 장난해. 있어요, 위에 있어, 위에 있어. 아, 미치겠다.
여기 터치해야겠다. 여긴가? 어, 무너졌는데?
위, 피, 위에 많아요, 위에 많아요. 땡겨, 땡겨. 찰리 뺏겼다. 아, 잠시만, 이래. 나이스. 그 뒤, 안쪽에 있어요.
델타 진입해요.
왼쪽 뒤, 네. 일단. 아, 왜 에임이 안 따라가냐. 왜 이러지, 우리? 나이스, 한 명 더. 나이스.
깜짝이야.
오케이, 됐다. 클리어.
바깥에.
반대편.
정리됐나 보네요. 지하로 이동할게요.
네. 저, 뭐, 뭐, 있어, 있어.
아, 둘. 좌측에 하나, 우측에 하나. 슈퍼샷.
나이스.
나이스.
하나 더요.
한 명 더 있다. 아, 봐봐, 이거. 실력이 없어, 내가. 더 죽기 더 못해.
레이브님, 숨 쉬세요.
왜요?
조심, 조심.
이럴 거예요? 옆에 적 있는데 살려주고 자꾸 그럴 거예요?
예, 먹고 있어, 먹고 있어.
아이, 누가 자꾸 있었어요.
나 위에 있다.
뭐야, 못 살았어요, 여기서? 나 백으로 살린 것 같은데?
못 살았, 죽었어요.
아, 그래요?
앞에 여기 가리비. 잡았어.
됐어요.
나이스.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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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대현정, 대현정. 먹다, 먹다, 됐어, 됐어. 여기 핑이 좋은데 밑에 있다. 여기 핑. 델타에,
에코에서 델타로 둘 뛰었어요.
네, 위에 있다. 옥상에 있는 것 같은데, 한 명. 아니다, 옥상 아니다. 옥상이네. 많이 와요, 지금.
어,
아, <clears throat> 이렇게 많아, 이거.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사상공인데?
옥상에 많다.
에코 무리해서 안 가고 여기서 끊어도 될 것 같은데.
어디야?
그렇죠?
어우, 너무 많은데?
그쵸, 주호부님?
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그게 더 이익일 것 같아. 애들이 델타로 많이 찌르네요.
그러니까. 찰리도 많이 하나. <clears throat> 많다, 많다.
어, 찰리로 많이 오네, 또.
저 옥상 갈게요.
네.
와, 엄청 많아.
어우, 너무 많다, 너무 많다. 여섯 명 더 있어요. 근데 십 분이 뛸게요, 여기.
갑니다. 유포비 좀 뿌려주세요.
네. 여기 십 분이면 백군이다. 개꿀, 개꿀.
라보 끌고 가겠습니다.
아, 한 명도 못 죽였어, 씨. 왜 안, 안 날라가지?
어, 찰리 지하로 들어가요, 막. 끊을 수가 없어, 내가.
다 잡았다.
아, 찰리 지하에 하나.
좋았습니다.
나이스.
아, 렉 심하다, 좀. 델타도 좀 보니까, 밑으로. 아, 마우스, 마우스 아니에요. 델타 가운데 두 명 있어요. 아니다, 델타 좀 올라가. 델타 먹힌다.
아, 스나.
뒤에 있다. 있어, 있어, 있어. 한 명, 한 명. 또 있어.
아.
또 있어.
<clears throat> 철계단 밑에 있었네.
둘, 둘, 둘. 둘, 둘, 둘. 나이스.
감사합니다.
아야, 나보다 왔어, 나보다. 제가 가운데 올라갈게요. 히포! 나이스.
참, 하나가 부족했네요.
살려도 되죠?
네. 나이스. 많다, 많다, 많다. 어어어, 완전 개판이다, 여기. 파이트 많다.
아, 아, 하나를 못 참냐, 씨.
아이씨, 너무 많아. 옥상 먹어야겠다, 안 되겠다. 다시.
어, 타겟님 오셨다.
네. 어, 왜 이렇게 많아? S nice.
정엘, 머리에 정엘 있어요.
반대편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디가?
아, 떨어졌다, 씨.
델타 옥상 정리했어요.
아, 뭐야.
아, 못 잡네.
아, 저격 좀. 아, 정이 없어. 정해, 정해, 정해. 내려갈게. 내려가, 내려가.
아, 깔짝 뻔했네. 어, 여기 사진데.
어, 이거 적군이었어?
아씨.
아. 어, 우유 마셔야지. 어.
너무 많다. 여기가 좀 뛰는데.
아, 다 잡았는데.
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괜찮았어.
와, 완전 인해 전술인데, 얘네?
어우, 어우, 너무 많다.
아.
이거 할 거야. 이거 하고 끝나고.
아, 인베님 적군이에요.
아닌데요?
적군이에요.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오고 있냐고. 너무 많아.
아.
너무 많아.
가병장 맞았네.
술 먹어야 되는데? 안 되는데? 베논 타겠습니다, 베논.
혹시도 뒤에서 흔들고 있는데, 지금 한 분대가.
폭스로 가야 될 것 같아.
아, 십포카를 안 하니까 장비들이 기고만장하네요, 그냥.
<laughs>
어, 빨리 하세요.
하,
왜 안 해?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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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해, 정해.
아니, 같은 팀일 땐 해요, 좀. <laughs> 왜 같은 팀일 땐 안 해?
네. 아, 뭐 이상하게 의욕이 없었어요, 그냥.
정해. 나이스.
그러니까.
이 올려드릴게요, 여기. 와, 라브다.
어, 에이, 에이.
에이, 나이스.
아, 저기 있네.
탁 박혀버리네요, 그냥.
빨리 라브 잡아줘요.
씨포, 씨포. 아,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라, 와라, 와라. 앞으로, 앞으로, 앞으로.
아.
앞으로 와라.
컨테이너 박스 뒤에 쓰나.
오케이. 나이스.
에코 농성해야 돼요.
여기도, 아, 씨, 죽었다.
그거 먹어야지. 위에서 이러고 있으면 의미가 없잖아.
그러니까.
내려가야죠.
아, 근데 너무 많아요, 지금. 올라왔다, 올라왔다.
라브 타셔야죠.
아, 한 명 올라왔어, 한 명 올라왔어요.
내려가요.
예.
이쪽으로 내려갈게요. 아, 뒤에도 있어.
자, 한 명.
어디야?
자,
아, 씨형.
나이스. 위에 있어요, 여기.
그 엘에브에 그거, 그거 붙어 있어요.
제가 올라갈게요.
아.
제 겁니다.
제가 올라갈게요.
일단 죽었네요.
탑 위에 하나 있어요. 여기.
어디였지? 안 보이지? 내려간 것 같은데?
아, 다운. 내려온 거.
오케이.
또, 또 있나 본데?
네, 있어요. 저, 저쪽 건물에 있네요.
아, 씨. 아, 진짜. 디엠알. 건물도 있네.
라브 나왔습니다.
아, 이거 진짜.
아, 씨, 여기. 아, 그래도 시선 끌어주니까 가운데 먹었다.
아, 씨, 아, 씨.
나이스. 아, 아, 디엠알 존나 짠다. Nice, nice. 조심, 조심.
저 메딕의 역할을 제대로 하고 있는 것 같아요.
<laughs> 아, 미치겠다. 정해놨어. 정해놨어. 도망가요, 도망가요.
또, 뭐, 아, 나 죽네.
아, 진짜.
아, 피 다 남았는데.
개미 하나 와요.
아, 이게 진짜.
아, 저 죽었어요.
아, 마크 하다 보니까 적응 안 되네.
조심, 조심.
흩어져, 흩어져.
여기 있다.
아, 벙커네.
봤어. 잡았어. 아, 진짜 에임 관리 존나. 정엘이 있네. 걔를 어떻게 잡지?
워커 빠져요, 때만 메딕.
반대편 건물 있다. 여기 있다. 나이스. 아씨, 아, 디엠알 진짜, 씨. 옥상. 아니, 건물 옥상.
아, 진짜 이걸 못 잡네. 아, 오버대 좀 너무 오버대죠.
아, 아,
벙커 쪽으로 뛰어요.
네, 봤어요.
아무도 없네.
아니, 뒤로, 뒤로, 뒤로. 그래, 그래. 아, 진짜 해먹겠다, 진짜.
아이고, 씨.
아, 인베님한테 죽었어. 여기 먹으려고 별 난리친다. 아, 뭐야. 아, 밖에, 밖에, 바깥에.
아, 바깥에. 아.
아, 나.
엠라, 엠라.
아.
네, 못해. 여기 너무 많아요. 오, 주질 않네. 아, 가운데 또 뺏기고 있어. 우리 거렸는데. 나 안심하다, 진짜. 어, 정에 떨어졌다. 정에 떨어졌어.
아, 레벨 이십사한테도 죽네.
아, 너무 많은데, 저기.
아,
<clears throat> 아, 이게 뭐야?
많이 들어온다.
아,
옥상에도 있고. 옥상에 많네. 옥상 많다.
그 리스폰 하자마자 다 내렸어, 애들이.
내 티켓 수는 앞서고 있어요, 지금.
간, 간당간당해요, 오늘 지금.
미안해, 나왜.
네, 그러게.
아, 뭐냐. 옥상에 하나 있어요, 델타.
아, 에임 왜 이렇게 흔들려?
잠깐만요. 아, 개판이다.
일 대일을 전혀 못 이기네. 아, 짜증나네.
나왔다. 아, 진짜.
아, 에임 왜 이러지?
됐다.
아, 참.
먹어야 돼.
델타 입구에서 빼꼼하고 있네.
조심, 조심. 뭐, 뒤에 있어. 아, 너무 많아. 아, 델타 쪽 넘어와야 돼. 아, 찰리 쪽. 아, 뭐야. 아, 이거 아니, 아니, 아니야. 아, 미치겠다, 진짜.
민님, 내가 살렸다.
어, 누가 나 쏘는 것 같긴 했는데.
아, 이게 잘. 탱크. 아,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아, 이걸.
아, 진짜 큰일 났다.
날라갔어. 많이 온다, 많이 온다.
와, 그냥 떼고 준대.
어? 타기님 나가셨나?
지금 뻥이야, 뻥. 레드캔이 뻥.
조심, 조심, 조심. 아, 존나. 뭐야, 저거. 수배 쏜다, 수배 쏜다.
방해 봐요. 방해 다운이네.
아, 아, 수리하려고 그랬더니.
수비할래.
네?
적 많다, 적 많다.
어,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올랐어. 아, 씨. 아, 미치겠다.
지퍼 들고 있어. 총박스라 들고 있어.
십 분 존나 튀고.
음.
에이. 어쩔 수 없어. 조져버려. 조져버려.
형, 조심해요. 옆에 탱크 있어요.
아, 뭐야. 아. 저건 또 뭐야.
겁나 안 죽네.
아, 미치겠다.
와, 순항, 씨.
이상한.
아, 있는데 왜 안 그렇지?
나이스.
샷샷.
샷.
빨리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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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 빨리 조져, 조져. 온다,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진 진짜.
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아, 코넨 런처한테 터지다니. 이럴 수가.
아이, 다 나왔어. 나이스. 어.
아, 어렵네요, 이거.
아, 여기, 여기 완전 어려워. 어? <laughs> 뭐지? <laughs> 아, 너무 장애물이 많아서 여기 안 돼. 앞에 있으면 쓰네. 저기 십 번지 쓰는지 모르겠는데.
아, 나 진짜 자보트가 싫어.
어, 많다. 십 호, 십 호. 아, 내가 대신 죽었어.
와.
<laughs> 와, 밀리네, 근데. 밀릴 게 아니야. 어, 위험, 위험, 위험. 어, 너무 많다.
아, 기대 먹어야 되는데.
티티티티티, 티티티. 도망, 도망.
아, 나
와, 거기서 바로 앞에 나오네, 씨.
아니, 디엠알 어디서 쏘는 거야?
뒤에서. 뒤에서.
두 번데? 아,
또 때야 뒤바뀌어.
아, 왜 안 가죠? 아, 아, 됐어. 아, 아우, 정신없어.
아, 진짜 정신이 하나도 없네.
아, 왜 이렇게 흔들리지, 화면이?
아, 이거.
뒤에 있네.
수기고
어, 어디서 죽었어요? 러브샷?
수이도구, 수이도구. <laughs> 아니, 수이도구 들고 존나 <laughs> 티비기 가지고 따라오더라고요. 아, 근데 너무 많네. 계란도 다 미치겠네.
아, 못 잡았어, 이거.
아우, 너무 많아. 오, 몇 명이야? 어, 정신없어. 디디디디. 또 있다, 또 온다, 또 온다.
이거,
아, 존나 많아. 됐다.
아, 이걸 이기네, 그래도. 씨. 아, 나, 나만 옵대시구나.
진영 뭐.
어려워요, 어려워요, 이거.
아, 미치겠다.
아, 진짜 아버지 제일 싫어하는 맵 중에.